이만 육천 주 이상 청약하신 일반 청약자만 무려 이만 오백육십육 명이 됩니다. 기관 투자자 중 오억 원이 없어 투자를 못했다는 이야기는 정말 납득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다음 주 청약이 시작되는 크래프톤에 대해서 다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크래프톤의 수요 예측 결과를 분석하였습니다. 크래프톤의 수요 예측 경쟁률은 이백사십삼 점 일오 대 일로 상당히 낮은 수준이었고 참여한 기관수도 상당히 저조했습니다. 여기에 대형 아이피오 치고 의무보유 확약 수치도 낮은 편이어서 수요 예측 결과는 좋지 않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크래프톤의 수요 예측과 관련하여 기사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몇몇 기사를 보면 국내 소형 운영사 및 자문사는 계속되는 아이피오 딜로 자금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이라 크래프톤의 참여도가 낮았다고 언급하였습니다. 일주일 전인 카카오뱅크에는 천육백육십칠 개의 기관이 몰렸는데 일주일 사이에 자금이 소진돼서 육백이십일 개의 기관만이 청약에 참여했다는 게 이해되지 않습니다. 경쟁률 숫자가 높지 않아도 질적으로는 좋다는 기사들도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배정 규모가 큰 기관 위주로 이루어지다 보니 질적인 측면은 좋다는 기사입니다. 여기에 수요 예측 마지막 날 정체불명의 찌라시로 인해 경쟁률이 낮아졌다는 기사도 나왔습니다. 최소 신청액이 오억이라서 중소형 기관들이 포기했다는 기사도 있습니다. 평소 빅딜 하나에 일억에서 사억 정도만 투자했던 중소형 기관들이 여력이 없어 포기했다는 기사입니다. 이 부분 정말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정말 오억이 없어서 청약을 못했을까요? 일반 청약과 달리 기관 투자자들은 수요 예측을 통해 청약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수요 예측의 최저 한도는 천 주입니다. 이번 크래프톤의 수요 예측은 천 주부터 육백사십구만 육백칠십이 주까지 선택하여 청약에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최저 한도인 천 주는 사억 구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래서 오억이라는 말이 나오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은 수요 예측을 하거나 일반 청약자와 동일하게 청약을 할 때 증거금을 내지 않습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수요 예측에 참여하면 어느 정도의 주식을 배정받는지 통보를 받습니다. 해당 주식을 받을 것인지 청약 의사를 표시하는 과정이 청약일입니다. 일반 청약자들은 청약기간에 청약할 때 청약한 주식의 오십 퍼센트가 되는 증거금을 납부해야만 합니다. 기관 투자자들은 이때도 청약 증거금을 내지 않습니다. 일반 청약자가 환불을 받는 납입일에야 배정받은 주식만큼 납부를 하면 됩니다. 현재 상황에서 기관 투자자 수요 측에 최소 단위인 천주를 신청하면 어떻게 될까요? 기관 투자자 경쟁률이 이백사십삼 점 일오 대 일입니다. 일반 청약자와 달리 기관마다 다른 경쟁률을 적용합니다. 일단 그대로 배정된다고 가정하면 네 주를 배정받게 됩니다. 네 주의 납입금은 백구십구만 이천 원입니다. 오억 원이 없어도 최소 단위 신청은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기사에서는 일억에서 사억을 투자하는 기관들을 중소형이라고 불렀습니다.
이전 카카오뱅크의 청약에서 이만 육천 주의 청약증거금은 오억 칠백만 원입니다. 이만 육천 주 이상 청약하신 일반 청약자만 무려 이만 오백육십육 명이 됩니다. 기관 투자자 중 오억 원이 없어 투자를 못했다는 이야기는 정말 납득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크래프톤의 수요예측 기관 참여자 수는 올해 진행된 수요예측 중 아모센스 다음으로 낮은 이 위입니다. 씨엔투스 성진도, 에이치피오도, 에브리봇도 크래프톤보단 많은 기관이 참여하였습니다. 많은 수의 기관이 참여한 건 아니지만 참여한 기관 중에도 허수가 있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공모가가 너무 비싸다고 평가한 쪽에선 물량을 받고 싶지 않지만 증권사 등과의 관계를 생각해서 경쟁률을 높여주려고 참여한 차원도 있었다고 밝힌 것입니다. 또 다른 기사를 보면 대형 기관 투자자들은 종목을 가리지 않고 청약을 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현재의 상황에서 종목 단위로 손해를 볼 수는 있어도 일 년 단위 공모주 투자를 할 때 손해를 보기란 쉽지 않은 것과 같은 맥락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서 밝힌 크래프톤의 청약에 참여한 육백이십일 곳의 기관 중 허수를 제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단위인 천 주 및 이천 주보다 낮게 신청한 기관들을 제외해 보는 것입니다. 평균 이천 주 십억을 기준으로 낮은 단위의 투자를 제거하면 육백이십일 개의 기관 중 서른한 개의 기관이 제외되어 오백구십 개가 남습니다. 상단 초과나 상단 미제시가 아닌 수요는 받을 가능성이 낮은데 투자한 것으로 보고 제외하면 사백칠십칠 개 기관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기존의 청약들을 같은 조건으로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뱅크는 십억 이하 참여 제외로 열여덟 건의 청약이 제외되게 됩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는 단 세 건, 에스케이아이테크놀로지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한 건도 걸러지지 않습니다. 대형 아이피오에서는 대부분 걸러지지 않는 조건들입니다. 크래프톤의 실수요 비율은 씨엔투스 성진, 프레스티지 바이오로직스, 에브리봇보다도 낮은 수준입니다. 에이치피오만이 크래프톤보다 낮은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해당 데이터는 모든 기관의 내역이 아닌 공개된 평균만을 이용하므로 어느 정도 오차가 있는 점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외국인 투자자 숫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에서 크래프톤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많이 몰려 성공적이라고 밝혔었습니다. 올해 수요 예측에 참여한 기관의 수를 살펴보면 외국인 기관 투자자 유거래의 경우 크래프톤보다 많은 수요 예측이 무려 열한 개 종목이나 됩니다. 대형 아이피오로만 비교를 해봐도 에스케이바이오팜 다음으로 외국인 투자자의 숫자가 낮습니다. 실질적으로 거래를 한 적이 있는 유거래 외국인 기관 투자자의 숫자로만 본다면 크래프톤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보다 조금 높은 수준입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유거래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백삼십 곳, 크래프톤은 백사십육 곳이 몰렸습니다. 하지만 두 종목의 수요 예측 진행 상황이 조금 다릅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외국인 증권사가 없이 국내 증권사로만 이 일 동안 진행을 하였습니다. 크래프톤은 국내 증권사 두 곳에 외국인 증권사 세 곳을 통하여 휴일을 제외한 영업일로만 열흘 동안 진행을 하였습니다.
이런 조건의 차이를 생각한다면 크래프톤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보다 월등히 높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청약마다 수요 예측 상황은 각기 다릅니다. 대형 아이피오의 수요 예측 사항을 정리해보면 크래프톤은 국내 증권사 두 곳, 해외 증권사 세 곳을 통하여 국내 기간도 열흘 동안, 해외 기간도 열흘 동안 수요 예측을 진행하였습니다. 카카오뱅크는 해외 증권사 두 곳, 해외 수요 예측 기간은 구 일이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와 카카오게임즈는 국내 증권사로만 진행이 되었고 국내 해외 가리지 않고 이 일 동안만 진행되었습니다. 크래프톤의 수요 예측은 가장 많은 해외 증권사가 참여하고 기간도 가장 길었던 것입니다. 홍보 기간이 부족했다거나 인프라가 부족했다고 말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숫자는 낮지만 의무보유 확약 신청이 많다면 질적으로 좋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체별 의무보유 확약 공개는 오비고 청약 이후부터입니다. 비교할 수 있는 대형 아이피오가 카카오뱅크와 에스디바이오센서밖에 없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크래프톤의 유월에 외국인 투자자의 의무보유 확약 신청은 다섯 건입니다. 카카오뱅크는 열여섯 건, 에스디바이오센서는 단 한 건입니다. 건수 비율로 보면 삼 점 사이 퍼센트, 카카오뱅크는 팔 점 이오 퍼센트, 에스디바이오센서는 일 점 삼구 퍼센트입니다. 다만 크래프톤의 의무보유 확약 수량 비율은 조금 더 높은 육 점 일구 퍼센트입니다. 크래프톤의 외국인 기관 투자자의 의무보유 확약은 카카오뱅크보다 좋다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외국인 의무보유 확약 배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관사가 불안감을 느꼈는지 장기 투자 기간에 구십 퍼센트 물량을 배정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해외 기관은 국부펀드와 롱펀드의 팔십오 퍼센트, 국내는 의무보유 확약을 약속한 기관에게만 구십 퍼센트 배정한다는 기사가 나온 것입니다. 일반 청약자들은 모두 같은 경쟁률을 부여받지만 기관 투자자들은 운용 규모, 투자 성향, 참여 실적, 의무보유 확약 여부 등을 고려하여 주관회사 마음대로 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기관 투자자들이 수량을 좀 더 배정받기 위한 수단입니다. 주관사가 마음대로 배정하기에 실제로 어떻게 배정되는지 자세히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를 좀 더 투명하게 밝히기 위해 기관 투자자 공모주 의무보유 확약 현황이 상세히 공시되는 것으로 제도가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기관별 배정 사항만 확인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어떤 기관들이 실제로 얼마나 많이 배정받았는지 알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처음으로 밝혀진 오비고의 결과를 통해 대략적으로만 확인이 가능했던 외국인 우대 배정의 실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유월의 외국인은 미확약을 해도 연기금이 육 개월 의무보유 확약한 것보다 일 점 팔구 배 더 많은 주식을 배정받았습니다.
운용사 육 개월 의무보유 확약 다음으로 두 번째 우선순위가 된 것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을 하지 않고 많이 배정받은 주식을 외국인 투자자들은 상장의 구십이 점 일칠 퍼센트 매도하였습니다. 큐라클의 사례는 매우 놀랍습니다. 큐라클에 참여한 외국인 투자자들은 의무보유 확약을 하지도 않고 가장 높은 비율로 주식을 배정받았습니다. 연기금이 육 개월 의무보유 확약을 한 것보다 오 점 일칠 배 더 많이 배정받은 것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을 하지도 않고 가장 많이 배정받은 주식을 상장의 구십삼 점 이팔 퍼센트 매도하였습니다. 맥스트를 주관한 하나금융투자는 납득이 가능한 수준의 외국인 배정이 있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을 하지 않은 외국인 투자자를 열한 번째 순위로 배정을 한 것입니다. 따 상상상을 이어가던 맥스트의 주식도 상장 삼 일 동안 팔십칠 점 이삼 퍼센트 매도한 것입니다. 카카오뱅크의 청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유월에 외국인은 모든 주체보다 우대 배정을 받았습니다. 외국인 투자자들은 의무보유 확약을 하지 않고 연기금이 육 개월 의무보유 확약을 한 것보다 일 점 삼사 배 더 많이 배정을 받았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기관 투자자의 의무보유 확약을 살펴보면 증권사마다 종목마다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부분 외국인 투자자 미확약이 국내 투자자 의무보유 확약을 한 것보다 높은 순위로 배정되는 현실입니다. 에스디바이오센서를 제외하면 상장 직후 대부분의 지분을 매각하였습니다. 운용사와 외국인 투자자 유월의 배정 비율이 다른 주체보다 매우 높습니다. 실체를 확인할 수 없는 무거래 외국인 투자자들은 거의 배정을 하지 않습니다. 카카오뱅크의 사례를 보면 아예 한 주도 배정하지 않았습니다. 단기 투자자보다 장기 투자자를 우대해야 하는 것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장기기간 투자자의 구십 퍼센트 물량을 배정해서 사실상 유통가능 주식 비중은 이십구에서 삼십이 퍼센트로 낮아진다는 구체적인 기사도 있었습니다. 크래프톤의 상장 시가총액이 매우 큽니다. 이십구 퍼센트로 가정해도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칠조 육백십팔억 원이고 삼십이 퍼센트로 가정한다면 칠조 칠천구백이십사억 원이 됩니다. 올해 상장한 엠비티부터 에브리보까지 마흔세 개 종목의 상장일 유통금액 총액이 육조 사천팔백삼십이억 원입니다. 올해 상장한 모든 종목의 상장일 유통물량이 크래프톤보다도 작은 것입니다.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이야기를 해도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 결과가 안 좋은 건 안 좋은 것입니다. 결과가 안 좋은 대신 의무보유 확약을 강하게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미래에셋증권은 물론 다른 증권사들도 앞으로 진행되는 청약에 똑같은 기준을 적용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미래에셋증권의 팔월 남은 청약인 한컴 라이프케어, 아주스틸, 일진 하이솔루스는 의무보유 확약을 건 투자자들에게 구십 퍼센트 이상 배정하기를 바랍니다. 크래프톤처럼 불리하다고 생각할 때만 의무보유 확약 이야기를 꺼내고 다른 청약에는 제대로 배정하지 않는다면 반드시 진상조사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주체별 배정 결과가 공개되니 항상 확인하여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상당수의 기관 투자자들도 리스크를 감당하기 꺼려한 청약입니다. 허수 청약과 포트폴리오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을 제외한다면 청약 기관수는 상당히 적은 수준입니다. 남은 체크포인트는 일 일차 우리사주조합의 실권 규모입니다. 일 일차에 청약하지 마시고 우리사주조합이 일 인당 어느 정도 규모까지 배정을 받는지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크래프톤은 에스디 바이오센서와 달리 코로나 팬데믹에 따른 일시적 높은 매출에 대한 불안감이 있는 회사가 아닙니다. 차기작의 성공 여부 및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은 직원분들이 투자자분들을 대신하여 판단해 줄 것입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혹시 영상에 잘못된 점, 보충이 필요한 점은 채널의 커뮤니티 게시판이나 영상 고정 댓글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